오늘은 베라체인 코인의 시세 흐름과 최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에 대해 분석해드리겠습니다. 현재 베라체인 코인은 업비트 기준 3,200원에 거래되고 있으며 장중 고가는 3,280원, 저가는 3,135원을 기록했죠. 거래량은 약 370만 개, 거래대금은 약 120억 원 수준입니다. 차트를 보면 알 수 있듯이 베라체인은 연초 강한 상승을 보인 뒤 지속적으로 하락세를 이어가며 최근엔 약 3,000원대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살펴보면 지난 4월과 5월에 형성된 고점 이후 점차 하락 추세를 그리면서 6월 이후부터는 횡보 흐름에 가까운 패턴이 형성되었죠. 6월 중순부터 8월 중순까지는 대체로 거래량이 적은 채로 약 2,000에서 2,700원 구간에서 바닥을 다지는 모습이었고요. 이후 8월 말 들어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3,500원대를 잠시 돌파했지만 다시 조정을 받으며 현재는 3,200원 부근에서 지지를 확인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흐름은 시장이 여전히 매수세보다는 관망세에 가깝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죠. 현재 구간은 기술적으로 보면 단기 눌림목 구간으로 직전 고점인 3,800원 돌파 여부가 추세 반전을 가늠할 핵심이 됩니다. 이제 최근 이슈를 살펴보겠습니다. 베라체인은 기본적으로 베라체인 메인넷 생태계를 기반으로 하는 블록체인 프로젝트로 주로 디파이, NFT, 메타버스, GameFi 등 다양한 디앱을 자체 체인 위에 유치하고 확장해 나가고 있죠. 최근 베라체인은 블록체인 성능 향상과 확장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모듈형 아키텍처 업그레이드를 발표하면서 투자자들의 관심을 다시 끌어모았습니다. 특히 베라체인의 네트워크 TPS 향상과 수수료 절감을 위해 개발된 베라VM의 성능이 주목받고 있는데요. 이는 기존 EVM 기반 체인들보다 더 나은 실행 속도와 가벼운 네트워크 처리량을 자랑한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엔 베라체인 기반의 디파이 프로젝트들이 속속 론칭되면서 실사용처 확보 측면에서도 긍정적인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비칼데라 USD stable pair 기반의 유동성 풀과 비칼데라를 담보로 활용하는 대출 프로토콜이 활성화되기 시작했고, 여기에 비칼데라 보유자들을 위한 스테이킹 보상 프로그램이 새롭게 개편되며 홀더들에게 보다 매력적인 수익률을 제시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실사용 기반 확장은 단기적인 가격 상승보다 훨씬 중요한 장기적 가치 상승의 기반이 되는 요소입니다. 또한 글로벌 거래소 추가 상장 루머도 일부 커뮤니티에서 언급되며 기대감을 모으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직 공식적인 발표는 없지만 베라체인이 최근 다양한 해외 meetup과 해커톤 행사에 참가하며 글로벌 인지도를 확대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겠습니다. 특히 최근 동남아와 유럽 시장을 타깃으로 한 마케팅이 강화되고 있다는 점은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향후 전망을 말씀드리자면 일단 단기적으로는 3,000원 초반대의 지지선을 방어할 수 있는지가 중요하다고 보입니다. 이 라인이 무너지면 다시 2,800원 선까지 조정을 받을 수 있으며, 반대로 현재 구간에서 반등에 성공하고 3,800원대를 돌파하게 되면 4,200원에서 4,500원까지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생기게 됩니다. 다만 거래량의 뒷받침이 필수적이며 현재로서는 아직 본격적인 매수세 유입은 제한적인 상황입니다. 따라서 이 코인의 움직임은 철저히 지지선과 저항선 구간에서의 매매 전략을 기반으로 한 기술적 트레이딩이 더 유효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중장기적으로는 베라체인의 생태계 확장과 실제 유저 유입 여부가 핵심이 됩니다. 특히 베라체인이 그리는 로드맵엔 다중체인 연동 및 인터체인 프로토콜 구축 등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현실화된다면 상당한 재평가가 뒤따를 수 있겠습니다. 최근 블록체인 업계의 키워드가 cross-chain, interoperability, 실사용성으로 옮겨가고 있는 점을 고려할 때 베라체인도 이 흐름에 맞춘 성장 전략을 취하고 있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시각을 가질 수 있는 요소는 분명 존재합니다. 결론적으로 정리하자면 현재 베라체인은 기술적으로 바닥권 탈출 시도를 하고 있는 상황이며 최근 발표된 기술 업그레이드와 디파이 실사용 확장, 거버넌스 보상 개편 등은 긍정적인 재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다만 당장 급등을 기대하기보다는 주요 지지선 방어 여부와 거래량 유입 여부를 체크하면서 중장기 전략으로 접근하는 것이 더 적절하다고 판단됩니다. 다들 설명드린 종목에 대해서 잘 확인하셨을까요? 그렇다면 잠깐 집중을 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화면 잘 보이시죠? 맨 위에 있는 이 문장, 한 번의 선택이 자산을 바꿉니다. 이 문장은 단순한 구호가 아닙니다. 저는 이 문장을 수없이 실전에서 증명해 왔습니다. 그 선택을 한 사람과 하지 않은 사람, 단 몇 달 만에 계좌 상태가 극과 극으로 갈린 사례를 수없이 봤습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는 지금 코인 시장은 쉴 새 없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기회를 잡아서 웃고 있고 누군가는 그 기회를 놓쳐서 아쉬워하고 있죠. 그 차이는 단 한 가지, 바로 준비 여부입니다. 준비된 사람만이 기회가 왔을 때 바로 잡을 수 있습니다. 저는 그 준비를 바로 이 시스템을 통해 매일 만들어드립니다. 자, 화면 두 번째 줄 보세요. 리스크 최소화, 수익 극대화. 이게 제가 움직이는 원칙입니다. 무조건 고수익만 노리다가 리스크를 무시하는 건 도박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리스크를 최소화하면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쌓아 올리는 건 투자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투자자의 길을 걸을 수 있게 돕습니다. 코인 시장에서는 한 번의 큰 손실이 계좌를 완전히 무너뜨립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얼마나 벌 수 있느냐보다 얼마나 잃지 않느냐를 먼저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결과적으로 수익은 극대화됩니다. 그 아래 기관급 데이터 분석 기반 추천. 왜냐하면 이게 바로 제가 드리는 정보가 다른 곳과 확실히 다른 이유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인터넷에서 흔히 보는 추천 종목은 대부분 개인이 혼자 차트만 보고 찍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정보는 신뢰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거래량 데이터, 매물대, 세력 매집 패턴, 글로벌 뉴스 흐름, 해외 거래소 호가 변화, on-chain 분석까지 모두 종합합니다. 이건 개인이 할 수 있는 범위를 넘어서는 말 그대로 기관급 분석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만을 압축해서 매매 가능한 형태로 여러분께 전달합니다. 다음 줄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 매일 발송. 이게 없으면 아무리 좋은 종목이어도 의미 없습니다. 여러분, 코인 시장은 타이밍이 전부입니다. 하루만 늦게 매수해도 수익률이 반토막 나고 하루만 늦게 매도해도 오히려 손실로 바뀌는 경우가 부지기수입니다. 그래서 저는 매일 하루에도 여러 번 시장 변동이 있을 때마다 진입과 청산 타점을 실시간으로 발송합니다. 제 회원들은 그 알림을 받고 고민 없이 움직입니다. 왜냐하면 이미 검증된 데이터와 전략에 기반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하단 부분을 보세요.
문자 신호 전송 시 전문가 전략 무료. 여러분이 해야 할 건 정말 간단합니다. 휴대폰 문자 보내기 창을 열고 신호라고 입력한 뒤 010-9959-661로 보내는 겁니다. 그 한 번의 행동으로 여러분은 오늘부터 매일 실시간 타점, 분석 자료, 매매 전략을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무료입니다. 처음부터 돈을 받지 않습니다. 저는 결과로 승부합니다. 여러분이 직접 써보고 계좌에서 변화를 경험하고 그 가치를 체감하면 그게 제 가장 큰 신뢰와 자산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 제가 드리는 건 단순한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가 아닙니다. 왜 그 가격대에서 매수해야 하는지, 왜 그 시점에서 매도해야 하는지 그 근거와 이유를 함께 설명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따라하면서도 배우게 됩니다. 나중엔 혼자서도 매매 판단을 할 수 있는 실력이 생기게 됩니다. 이건 단순한 의존이 아니라 성장입니다. 여기 오른쪽 보이시죠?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 코인 661. 카톡에서는 신속한 속보와 간단한 타점, 텔레그램에서는 더 깊이 있는 분석과 자료. 두 채널을 모두 등록해두면 정보 공백이 전혀 없습니다. 이제 왜 제가 이렇게 확신 있게 말씀드리는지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이미 수많은 분들이 이 시스템을 경험했고 결과를 냈습니다. 어떤 분은 첫 주에 받은 급등 코인으로 22% 수익을 냈습니다. 어떤 분은 마이너스 40%였던 계좌를 두 달 만에 원금 회복했고 그 후로는 꾸준히 플러스 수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직장인이라 장중에 차트를 볼 수 없던 분도 실시간 알림만으로 한 달 만에 계좌 수익률을 두 자릿수로 끌어올렸습니다. 이건 운이 아니라 시스템의 힘입니다. 그리고 이 시스템은 단발성이 아닙니다. 이틀, 사흘 하다 마는 게 아니라 365일 내내 작동합니다. 주말에도 공휴일에도 심지어 새벽에도 변동이 생기면 바로 알립니다. 여러분이 자는 동안에도 시장은 움직입니다. 그 움직임을 놓치지 않는 게 바로 저와 여러분의 차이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리스크 최소화, 수익 극대화, 기관급 데이터 분석 기반 추천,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 매일 발송. 참여 방법은 문자, 신호 전송. 번호는 010-9959-6611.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는 코인661. 여러분, 코인 시장에서 기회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오늘의 타점은 내일이면 사라집니다. 오늘이 바로 여러분의 한 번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선택을 하는 사람과 하지 않는 사람, 단 몇 달 뒤의 계좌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지금 행동하는 사람이 내일 웃게 됩니다. 저는 이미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선택할 차례입니다. 문자 보내고 내일부터 다른 위치에서 시장을 보시기 바랍니다.